구월 둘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삶과 믿음 생활, 그리고 우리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 말씀을 묵상케 하시고 묵상된 말씀이 기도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매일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붙들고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셨나요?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인 말씀 묵상과 일대일 제자 양육, 그리고 목장 공동체, 이 가운데 모든 것의 뿌리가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임을 기억해 주시어 계속되는 묵상학교를 통해 나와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목장과 교회를 말씀으로 세워나가는 훈련과 연습의 자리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지난 금요 성령 집회에는 자녀 묵상훈련 중 자녀 양육의 우선순위와 학습 지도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자녀가 말씀을 묵상하도록 돕기 위해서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부모가 자녀를 잘 이해하며 자녀의 마음을 얻어 자녀와 함께 말씀 안에서 하나 되어감을 깨닫고 배워갔던 시간. 계속되는 묵상학교에 온 마음을 모아주시되 삼 강 가정묵상훈련, 자녀의 연령별 말씀 묵상 방법이 돌아오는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사오니 목장에 속한 모든 목원분들 기억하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을 학기가 시작되면서 우리 교회에 주신 기도 제목, 기도의 영을 부어주소서, 날마다 이 기도 제목을 품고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고 계실 텐데요. 올해 비전인 기도로 세워가는 양육과 공동체 또한 기억해 주시어 기도의 영에 붙들림 바 되는 온 교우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시작되는 가을 학기로 다시 복음의 이슬비를 뿌려나가는 우리 이슬비 전도대가 매주 수요 오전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마친 뒤 삼 층에서 기도함으로 거리로 나가 복음의 이슬비를 뿌립니다. 전도의 열정과 마음이 있으신 교우분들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영광이요 기쁨 되는 복음 전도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보기도학교 육 기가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시작됩니다. 중보기도를 배워 우리 교회 중보기도자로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먼저 구하는 기도의 용사가 되길 원하시는 분들은 남은 한 주간 신청해 주셔서 기도로 세워가는 우리 교회 되길 소망해봅니다. 시월 십이일 주일 예배 후 개강 예배를 시작으로 십팔일부터 시작되는 제이 기 삼공사공 부부학교에 삼공사공의 귀한 부부분들 많이 신청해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행복과 감사가 우리 가정에서 넘쳐나길 원합니다. 온라인 큐알코드 신청 또는 교회 카톡 채널 목회실로 신청 바랍니다. 그 외의 교회 소식들은 교회 주보, 온라인 주보, 교회 홈페이지와 카톡 채널을 확인해 주시고 목회실의 목양 칼럼, Online에서 All-line으로 접속해주세요를 읽어주시어 온 교우가 성령 안에서, 매일 주시는 말씀 안에서, 그리고 서로를 위한 간절한 기도 안에서 하나됨의 은혜를 누리고 만끽하는 온 교우분들 되시길 소망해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복음의 이슬비를 전하는 전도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온 교우분들의 삶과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 모든 부서와 공동체에 기도의 영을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